안녕하세요, 상우상입니다. 제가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랑 상담을 하다 보면은 뭐 특히 이제 40대 이상이신 분들, 꽤나 많은 분들이 이런 걸 꼭 물어보세요. 자기 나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가 몇 살 연하까지 일본 여자를 만날 수 있냐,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솔직히 나이라는 게 어느 정도 나이를 먹다 보면은 같은 연도에 태어났어도 전혀 다른 느낌으로 이제 다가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가수 김희철 이분은 뭐 저보다도 형입니다. 83년생이에요. 근데 누가 봐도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83년생이랑은 전혀 느낌이 다르죠. 그리고 연예인 중에 또 이제 한일 커플로 유명한 분이시죠. 예, 저 심영탁님. 이분도 나이가 7, 8년생입니다. 누가 봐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 7, 8년생 아저씨랑은 느낌이 전혀 다르죠. 그러니까 이렇듯이 사실 뭐 본인의 나이만 가지고 얘기를 해가지고 몇 살 연하까지 만날 수 있겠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솔직히 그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한테 일단 뭐 사진을 받거나 아니면 이제 뭐 직업, 연봉, 그 다음에 자산 같은 거를 이제 다 정보를 취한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보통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솔직히 외모가 막 그렇게 뛰어나거나 아니면 뭐 자산이 엄청 많거나 뭐 조건이 되게 좋지는 않습니다. 뭐 제 스타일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희망 고문 같은 거 안 하기 때문에 최대한 현실적으로 팩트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그런 분들은 동년배나 아니면은 한 두세 살 정도 어린 분들은 이제 생각하시면은 현실적으로는 이게 맞다, 그나마 그 나이 정도에서 찾아야지 가능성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본인도 이게 본인의 왁구라던가 조건을 알고 있으니까 뭐 제가 왜 10살 연하를 못 만납니까? 뭐 이런 소리는 안 하세요. 일단은 뭐 마지 못해가지고 아, 네, 이렇게 말씀은 하시는데 제가 봐도 이게 딱 속으로 실망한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 중에 개 중에는 아니 40살 다 된 노처녀를 만날 거면은 내가 그냥 동남아를 가지 뭐하러 일본 여자를 만나겠냐, 이렇게 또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저는 이제 그런 분들을 보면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본 여자라서 어린 여자를 못 만나는 게 아니다. 그냥 지금의 당신이 어린 여자를 못 만나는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차를 사고 싶어, 어떻게 포르쉐를 타고 싶은 거야. 근데 내 예산이 2천만 원이야. 2천만 원으로 당연히 신차는 못 사겠죠. 그래서 이제 중고를 알아봤어. 그래서 중고 딜러점을 간 거야. 그래서 포르쉐 뭐 911을 타고 싶은데 내 돈이 2천만 원이 있다. 그래서 나는 이제 911을 꼭 타야겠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딜러점에서 열심히 찾아줬어. 2천만 원에 맞는 이제 911은 20년 이상 지난 뭐 거기다가 이제 주행거리 30만 킬로 넘은 되게 구형 이제 911을 보여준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실망을 해가지고, 아니 내가 911을 타고 싶은 건 맞지만 나는 이제 신형처럼 되게 새삥한 911을 원한다. 내가 원했던 911은 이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 딜러가 되게 난감해. 아, 그 예산으로는 이 911을 탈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 그럼 됐다. 난 그냥 딴 데 가가지고 그냥 새삥한 아반떼 사겠다. 내 2천만 원이면은 아반떼 거의 뭐 진짜 5만 킬로도 안 탄 최신형 아반떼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차면은 이게 맞습니다. 차면은 자기 예산에 맞춰가지고 그냥 진짜 새삥한 차를 사서 그냥 자기가 타면 돼. 이게 맞거든요. 근데 사람은 차가 아니잖아요. 만약에 내가 일본에서 어린 여자를 되게 만나고 싶은데 못 만났어. 그래서 내가 동남아나 뭐 다른 나라로 이제 눈을 돌렸어. 개도국 쪽으로. 그럼 개도국 쪽은 어차피 매매혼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돈만 주면은 뭐 어린 여자 만날 수 있겠죠. 어린 여자 만날 수 있는데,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해서 결혼하시면 여러분 감당 가능하세요? 그 여자야 어차피 한국 와서 사는 게 목적일 테니까 당연히 뭐 아저씨가 됐건 누가 됐건 돈만 준다면야, 한국에만 데려가 준다면야 결혼하겠지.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어쩌실 건데요? 근데 여자는 자동차랑 다르게 다리가 달려 있거든요. 자동차야 그냥 시동만 꺼두면은 자기가 갑자기 뭐 급발진해서 움직이진 않을 거 아니야. 근데 여자는 여러분이 자고 있는 사이에 갑자기 짐 싸가지고 나갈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그 젊은 여자를 데리고 와가지고 하루 종일 뭐 집에다가 두고 감시할 수도 없는 거고, 막말로 여자가 마음이 떠나면 언제든지 그 떠날 수도 있는 건데 그거 감당 가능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일본 여자라고 해가지고 내가 어린 여자를 못 만나는 게 아니고, 반대로 개도국 여자라고 해가지고 내가 어린 여자를 무조건 만날 수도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본질은 내가 잘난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멋진 사람이 되고 내가 잘난 사람이 되면은 일본 여자도 충분히 어린 여자를 만날 수가 있고, 개도국 여자랑 결혼한다고 해도 어린 여자 데리고 와가지고 그 여자가 나 좋다고 계속 같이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게 전혀 안 된 상황에서 개도국 가가지고 어린 여자랑 매매혼해갖고 데리고 온들 그 불안해서 어떻게 살아요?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차도 내가 포르쉐 911 타고 싶으면은 2천만 원이 아니라 2억까지 모아야지. 그리고 나서는 내가 마음에 드는 911을 타는 게 맞는 거지, 2천만 원 가지고 내가 마음에 드는 911을 어떻게 타요? 못 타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본인이 업그레이드가 돼야 돼요. 본인이 업그레이드도 안 되는 상황에서 그냥 어린 여자, 이쁜 여자 이것만 찾아봐야 절대 못 만납니다. 절대. 40살이 넘었어도 외모 관리 잘하고 뭐 경제력 있고 유머러스해 이러면은 여러분이 일본 여자도 어린 여자 못 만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는 여러분들한테 조금 아프게 다가올 수 있는데, 본인들도 본인들이 노력하지 않으면 못 만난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서 어떻게든 이제 제3자로부터 이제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희망을 품으시려고 하는데, 본인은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띠동갑 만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게 현실적으로 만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이 많이 바뀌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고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되셔야 그 다음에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아무튼 오늘 좀 제가 이제 팩트 폭행한 게 어떤 분들한테는 좀 아프게 다가올 수도 있는데, 좀 아파도 이게 현실을 받아들여야지 이게 변화가 시작된다고 믿거든요. 그러니까 현실을 받아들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